잠언 14장입니다. 20절에서 35절 마지막 절까지. 잠언 14장 20절에서 마지막 35절까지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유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존귀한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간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느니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일으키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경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하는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공경하는 자이니라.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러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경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을 나타내느니라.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도 계속해서 지혜로운 사람과 악한 사람이 어떻게 다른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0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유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다 부유한 사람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부유한 사람은 물질로만 부유해야 부유한 사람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부유한 사람은 영적으로 부유한 사람이요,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한 사람입니다.
물질적으로 부유한 사람에게도 주변에 사람이 많죠. 뭐 하나 얻을 게 없을까 사람들이 많이 모여듭니다. 그런데 물질이 많은 사람의 친구는 물질을 보고 모여들기 때문에 진정한 친구라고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물질 사라지면 배반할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영적으로 부유한 사람, 그래서 진정 옆에 있는 친구들을 마음으로 영적으로 진짜 그렇게 축복의 통로로 부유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복이 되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옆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나누어 받고 진짜 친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물질적으로는 부유하지 못해도 영적으로 다 부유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부유하게 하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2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자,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다 그랬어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반대로 복이 있는 자다. 31절도 보겠습니다. 시작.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31절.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의 이웃을 대하는 태도가 곧 하나님을 대하는 것과 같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웃을 멸시하는 자는 죄를 범하는 거다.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것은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거다. 예. 특별히 힘없고 연약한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를 보여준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요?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이요. 누가 만들었다고요? 하나님이 만든 존귀한 존재다. 그래서 그 사람을 멸시하는 것은 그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의 외모를 보고 그 사람의 뭐 세상에서의 출세라든지 재물이라든지 이런 걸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하고 또 차별 대우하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우리가 사람들을 볼 때 한 사람 한 사람 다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볼 수 있는 이런 눈을 가지고 존중하고 존귀하게 여기고 그렇게 살아야 한다. 여러분, 우리가 다 그렇게 살면 세상이 달라질 것입니다. 세상이 아름다워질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과 사람들 앞에서 사랑스러움과 존귀함을 입게 될 것입니다. 자, 26절 27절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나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견고한 의뢰가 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생명의 샘이다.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한다. 여러분, 그렇죠? 우리가 다윗의 삶을 보면 그것을 잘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다윗은 어느 면으로 보나 사울에게 게임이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은 왕이었어요. 그리고 사울은 엄청난 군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권력으로 보나 군사력으로 보나 사울에게 대항해서 싸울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도망하기도 했죠. 그러나 결국 여러분, 나중에 누가 승리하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이 승리하게 되죠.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습니까? 다윗에게는 사울에게 없었던 것이 있었죠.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러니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결국은 지혜롭게 행함으로 결국은 다윗이 사울 다음에 왕으로 등극하는 이런 사람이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는 사람들에게, 자녀에게 피난처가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는 사람에게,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몇 대까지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다 그랬습니까? 1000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며 계명을 지키며 말씀대로 삶으로 우리 자녀들이 자자손손 대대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윗의 후손들이 많은 죄를 졌을 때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윗 왕조를 끊지 않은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너희 조상 다윗 때문에 그렇게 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느냐에 따라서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달라지느냐가 결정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9절 30절 말씀입니다. 시작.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아멘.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노하기를 더디해야 되고 마음이 막 조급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30절에 보니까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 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마음이 조급하지 않고 또 노하기를 더디하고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죠? 우리 마음속에 그걸 이겨낼 수 있는 이 평안함이 있어야 되는 거죠. 분노가 일어날 때도 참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요. 어떤 큰 일을 당해도 막 마음이 조급하지 않을 수 있는 여유가 있어야 되죠. 그건 어디로부터 옵니까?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평안이 없으면 조그마한 일에도 분노와 짜증이 나고요. 조그마한 일에도 막 참을 수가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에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하늘의 평강이 충만하게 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주는 많은 재물이 주는 평안이 있을 수도 있고 믿을 만한 사람이 주는 평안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환경에 따라 좌우지되지 않는, 환경이 뺏어갈 수 없는, 환경을 이길 수 있는 놀라운 평안을 하나님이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목숨이 위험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다급해하지 않고 하나님 주시는 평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영원을 바라보고 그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평안은 육신의 건강과도 연관이 있다 그랬어요. 육신의 생명이다. 그렇죠?
마음이 평안한 사람이 육신의 건강도 훨씬 좋을 수가 있습니다. 왜요? 스트레스를 잘 안 받잖아요. 마음의 평안이 있어야. 분노하고 스트레스 받고 이게 다 육신의 건강과 연결되지 않습니까? 만병의 근원은 스트레스인데, 그래서 어떠한 일에도 쉽게 분노하지 않고 다급해하지 않고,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평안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32절 말씀 시작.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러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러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의롭게 살다 보면 악한 세상에서 죽을 수도 있죠. 순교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다 그랬어요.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사람은 한번 죽는 것으로 모든 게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지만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랬습니다. 영원한 세계가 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가 심판을 받아야 되고 영생에 들어가게 되는데, 부활에도 의인의 부활은 생명의 부활이라 그랬습니다. 악인의 부활은 심판의 부활이라 그랬습니다. 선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생명의 부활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말씀을 하나님 주셨는데 한 말씀 한 말씀 가슴에 새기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지혜롭게 또 의롭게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이웃에게 축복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어떻게 지혜롭고 의롭게 살아갈 수 있을까 깨닫게 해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지혜와 평강으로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고 사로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천국을 누리는 복된 하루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 주시는 기쁨과 평강을 전파할 수 있고 나누어 줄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